필리핀이야, 필리핀이야. 왜? 만만하니까. 야, 중국도 바다로 나가야 돼. 무역도 하고 그래야 돼. 수출도 하고 그러는 거야. 그럼 바다로 나갈 수 있는 숨구멍이 어디밖에 없냐? 필리핀 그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. 자, 이게 중국 지도를 잘 봐봐. 자, 북쪽으로부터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? 우리 한반도, 일본 이렇게 이게 중국이야. 그럼 북쪽에 한반도, 일본 해가지고 오키나와 열도에서 쭉 밑에까지 다 어떻게 해요? 바다를 싹 가리고 있어. 자, 우리 대한민국하고 일본은 만만치가 않아. 군사적으로 못 건드려. 그럼 제일 만만한 데를 건들게 돼 있어. 그게 어디냐? 자, 밑으로 내려가면 바다로 나갈 수 있는 게 어디냐? 필리핀 앞바다야. 그죠? 자, 우리 대한민국하고 일본은 못 건드려. 그리고 한국, 미일, 한, 한국, 일본, 미일, 한이 어디가 3대 동맹국이야. 만약에 일본, 중국이 일본하고 대한민국하고 붙으면, 전쟁이 붙으면 어떻게 냐? 미국이 자동 개입되게 돼 있어. 이건 다 아시죠? 이건 기본 상식이죠? 그러니까 못 건드는 거야. 자, 한국하고 일본이 만만치가 않은 나라야. 근데 어떻게 뒤에 미국까지 딱 버티고 있어. 미국은 지금 어디 노리고 있어. 한 번 걸려봐. 중국 니들. 그냥 저기 어떻게 F-22로 싹 다 어떻게 다 저기 초토화 시켜발란 게. 지금 미국은 어떻게 이걸 노리고 있어. F-22로 그냥 싹 초토화 시켜발란 게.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. 한국하고 일본하고는 어떻게 하냐. 붙을 엄두를 못 내. 중국 입장에서. 없네, 못 내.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도 무기 체제나 이게 만만치가 않아. 전투력이. 조그만 해도. 일본은요, 일본이 우리나라보다도 더 약해. 군사력. 약해, 약해. 전체 군사력은 약해. 근데 일본에 무서운 게 뭐냐? 얘네들은 쇼미더머니가 있어. 쇼미더머니의 패가 있어, 얘네들. 쇼미더머니, 쇼미더머니. 얘네들은 맘만 먹으면 핵탄두 1000개를 순식간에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어. 예비 핵탄두가 1000개가 되는 나라가 일본이야. 만만치가 않아요. 그 얘네들이 쇼미더머니 카드가 있어. 얘네들이 돈이 많아, 일본은. 그럼 어떻게 되냐? 순식간으로 어떻게 되냐? 그 용병도 사고, 저기 어떻게 군대도 갔다가, 저기 뭐냐? 그 전함이나 이런 것 갖다가 저기 뭐냐? 무기를 순식간에 사들일 수가 있어. 얘네들은 쇼미더머니 카드가 있어, 일본은. 그래서 함부로 못 건드려. 얘네들 돈이 많기 때문에.
얘들이 일본이 2차 세계대전 패전국이기 때문에 미국의 통제 하에서 군사력이 제한된 군사력밖에 그걸 못 써. 근데 이게 전쟁이 터지면 그걸 딱 풀어주면 어떠냐? 순식간에 쇼미더머니로 해가지고 군사력이 쫙 올라가는 게 일본이야. 일본이야, 일본. 지금 현재는 일본이 우리나라 군사력이 더 약해. 근데 어떻게 되냐? 순식간에 쇼미더머니로 해서 어떻게 되냐? 군사력을 갖다가 왕창 증강할 수 있는 나라가 일본이야. 이 양반 또 왜 뒤로 빠꾸하고 지랄이야. 날 갖다 밀고 지랄이야. 어메메 도망가는 것 봐. 어메.